물을 삼키는데요. 작은 가시 같은 경우에는 물로 삼켜도 되지만 큰 가시는 잘못하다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가시를 쉽게 막 밥을 먹는다든지 물을 삼키면 안 됩니다. 먼저 가시가 걸렸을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부분이 우리가 편도라는 게 있는데요. 편도가 퇴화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편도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가시가 걸리거나 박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후레쉬를 비춰서 목 안을 보면 목젖 옆에 양쪽에 편도가 있는데요. 우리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어, 편도 부위에 가시가 보이면 후레쉬를 비춰서 가시를 빼면 됩니다. 그리고 작은 가시인 경우에는 물을 좀 삼켜보고요. 어, 그래도 계속 아프다면 병원을 꼭 방문해야 됩니다. 그리고 큰 가시가 깊이 걸렸을 때가 가장 문제인데요. 흔히 가슴 통증처럼 많이 심하거나 삼킴 곤란이 극심한 경우, 그때는 즉시 병원에 와야 됩니다. 어, 세종대왕의 둘째 아들인 어, 광평대군 이어 같은 경우는 가시가 걸려서 돌아가셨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어, 식도 부분에 가시가 걸리면 혹시나 퀭 한다든지 또는 삼키다가 식도 부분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종격동에 염증이 생겨서 패혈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어, 대구와 같은 큰 가시 또는 닭뼈 또는 광어 같은 큰 생선의 가시 같은 경우는 아주 크고 날카롭기 때문에 걸려서 움직이는 경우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키 곤란이 너무 심하거나 통증이 너무 심하면 큰 병원에 오셔서 꼭 확인한 다음에, 식도 같은 경우에는 위식도 내시경을 해야 되고요. 후두 부위, 그러니까 목소리 나오는 식도 넘어가는 부위, 후두 부위가 걸렸을 때는 내시경을 통해서 보통 후두 내시경이라고 있는데요. 목 뒤를 보는 이게 칠십 도 정도로 이렇게 꺾어서 보는 내시경이 있거든요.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밑으로 보면서 우리가 손을 넣어서 이비인후과에서 제거가 됩니다. 어, 제가 실제로